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외신에서 나온 조금 놀라운 소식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소식 알려드리기 전에 오늘 삼성전자, 예, 판타스틱 했었던 삼성전자, 또 우선주도 같이, 또 우선주 설명 안 드리면 또 몇 분 또 삐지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우선주도 같이 제가 웬만하면 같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오늘 여러분 2,000원 상승했습니다. 2,000원. 예, 얼마 만에 보는 2,000원입니까? 예, 나중에는 막 하루에 막 4,000원, 5,000원 상승하는 날도 분명히 옵니다. 자, 오늘 3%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자, 일단 여러분 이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laughs> 이게 일단 일봉인데, 일봉 5일선, 뭐 11선, 21선, 이거 좀 못, 이거는 여러분 기술적으로 이거 못 쫓아갑니다. 이거 물론 팔 상황도 아니고, 뭐 이거는 야, 이 상황에서 산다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팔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그런데 쫓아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팔려고 어떻게 보면은 팔아야 되는 구간이죠. 예, 지금 조정이 임박할 것 같은 그런 단기적으로 그런 구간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여러분들께서 무엇을 봐야 되냐, 지금 차트를 보면, 차트 보면 현기증 나요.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무조건 이거는 팔고 일단은 뭐 조정받으면 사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 무조건 조정받겠지, 이렇게 이 가격이 이런 차트가 어딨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뭘 보셔야 되냐면 이걸 보셔야 돼요. 지금은 다른 거 보시면 안 돼요. 예, 수급을 보셔야 된다. 오늘도 뭐 외국인 사는 것도 외국인 사는 거지만, 예, 개인 투자자들이 500만 주. 저는 지금 이 기관 투자자들이 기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것도 개인들의 환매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고, 저기 <clears throat> 주식 그 증권사에 전화해서, 아이고 제 펀드, 아이고 제가 가입한 거 저 해지할게요. 삼성전자 너무 많이 올랐어요. 겁나요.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지, 결국 기관도 지금 능력만 되면 본인들도 다 알 거 아닙니까? 자료 다 볼 건데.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께서 무엇을 보셔야 된다? 수급을 보셔야 된다. 자, 개인 투자자들, 예, 멋지게 이렇게 슬프게, 멋지게보다 슬프게 이렇게 던지고 있습니다. 제가 하여튼 뭐 제 구독자분 그렇게 전체 삼성전자 뭐 600만 명 된다는데, 제 구독자 해봐야 뭐 지금 8만 명 조금 안 되니까, 그죠? 자, 일단 외국인들이 이렇게 샀고요. 자, 우선주 차트를 보시면 우선주는 오늘 1,100원 올랐어요. 본주는 2,000원인데 우선주는 1,000원밖에 안 올라서 이건 뭡니까? 하고 또 오늘 61,000원까지 갔다가 또 보시면 여기는 약간 밑꼬리까지 <laughs> 윗꼬리 달면서 음봉까지 나왔어요. 물론 뭐 오늘 2% 가까이 올라서 기분 좋긴 하지만, 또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대적인 그래도 그런 박탈감이 있겠죠. 상대방이 박탈감이 있겠는데 어쨌든 우선주 차트 보시면 여러분 이거 이런 차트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무슨 뭐 이건 코스닥 개별주도 이런 차트가 잘 없어요. <laughs> 요새 지금 그렇다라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우선주 오늘 수급을 보시면 수급에서 답이 나오죠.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조금 팔고 이제 기관이, 예, 기관은 계속 지금 뭐 13만 주 거의 한 본주로 치면 140만 주 정도 샀는데, 자, 우선주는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차피 예, 본주의 10분의 1밖에 안 된다. 예, 마음만 먹으면 이거 끌어당겨 올리는 거는 일도 아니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께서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느긋하게 오히려 잘 됐다. 지금 내가 여유가 있으면 차라리 상대적으로 덜 오른 우선주를 사기 좋다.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아이고 우선주에 무슨 문제 있나? 우선주는 뭐 실적이 안 좋나? 뭐 이런 생각 우리가 가지실 거 전혀 없지 않습니까? 같이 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서두가 좀 길었는데, 자, 오늘 여러분께 이 니혼게이자이 니케이에서 오늘자 보도된 소식인데요. 제가 봤을 저는 좀 만만하게 봤는데 생각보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 좀 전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반도체 산업 부활을 위해서 도요다, 뭐 소니, 뭐 소프트뱅크 많은 일본에 내놓으라는 기업들이, 주요 기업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만든 반도체 기업 라피더스가 미국의 IBM하고 손을 잡았어요. IBM하고 손잡고 반도체 2나노미터 반도체 기술 개발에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니케이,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오늘 보도가 나왔는데 이 소식 여러분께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 우리도 2나노 GAA 공정을 하는데 IBM의 그 같은 협업을 많이 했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도 물론 뭐 이게 IBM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에요. 되는 건 아니지만 이 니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이 라피더스는 IBM의 기술자 100명을 보내서 2나노 시대에 필요한 gate all around 기술을 습득할 계획인데요. 작년 12월 달에 라피더스하고 IBM은 기술 협약을 맺고 지난달 1차로 인력을 보낸 상태입니다. 1차로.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올해 여름에 100명을 추가로 또 파견을 해요. 제가 이제 예전 제 영상에서 일본 쪽 언론을 통해서 일본은 이렇게 반도체를 파운드리 하기가 힘든 게 사람이 없다, 이런 말씀을 제가 일본 언론에서 나온 걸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일본에 있는 고급 인력들을 지금 계속 IBM에 파견을 하는데 여기에 올해 여름 100명을 또 추가로 파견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지난달에만 2,600억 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2조 5천억 정도의 보조금을 라피더스에 추가로 또 지급을 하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과감한 투자와 지금 인력의 양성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요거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GAA는, Gate-All-Around는 반도체 회로 선폭 미세화에 따른 전류 누설을 막기 위해서 개발된 기술이죠. 삼성전자 3나노에서 쓰고 있는 기술인데, 이 반도체 첨단 미세 공정을 위해서 핵심적으로 사용되는 이 공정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IBM은 2021년도에 세계 최초로 2나노 제품의 이 프로토타입 생산을 시작을 했어요. 제일 먼저 라피더스는 이 라이센스료를 지불을 하고 기술을 습득을 합니다. 그래서 라피더스는 2나노 제품의 2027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본으로서는 이러한 반도체 기술 협력이 많이 절실하죠. 5나노 이하의 지금 최첨단 반도체는 현재 전 세계에서 대만의 TSMC하고 삼성전자만 생산이 가능합니다. 미국 인텔도 2021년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하고 기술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1980년대 이야기 잠깐 드리면 1980년대 반도체 패권을 쥐고 전 세계를 호령을 했어요. 일본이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불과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 기술력에서 다른 국가의 기업에 절대 밀리지 않았습니다. 2002년, 2003년 당시 첨단 반도체로 평가받았던, 여러분 참고로 2002년 우리 막 월드컵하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때만 해도 첨단 반도체가 몇 나노였냐면 130나노였어요. 130나노. 이때 130나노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전 세계 기업이 딱 26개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10곳이 일본 기업이었어요. 그 당시에. 하지만 지금 2010년, 2012년에는 28에서 그때가 한 32나노 정도인데, 이때 첨단 반도체 생산이 가능한 전 세계 기업이 한 10곳 정도 되는데, 그 당시 이제 2010년 넘어오면서 일본 기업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본 기업은. 그래서 일본은 지금 정부 차원에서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와의 공조를 통해서 기술력 강화도 공을 지금 많이 들이고 있죠. 미국도 중국을 견제하면서 대만, 한국에 집중된 이 첨단 반도체 제조 공급망을 다변화하기 위해서 일본의 기술 개발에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미국과 일본은 반도체 분야 기술 협력을 강화하는 차세대 반도체 개발과 인력 양성을 위한 공동 로드맵을 작성한다는 내용이 담긴 공동 성명을 최근에 또 발표하기도 했죠. 그래서 일본의 기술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있는 이 IBM의 크리슈나 CEO는 지난 27일 공개된 이 니케이와의 인터뷰에서 일본과 미국이 첨단 반도체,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제가 기회가 되면 양자 컴퓨터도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터하고 메모리 반도체와 같이 이게 시장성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쪽에 더 많은 협업이 이루어져야 될 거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미국의 일본에 대한 지원이 상당히 다각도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아주 치밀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런 모든 것들의 어떤 배경에서 또 일본 주식시장의 상승 랠리도 같이 포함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